안녕하세요. 함께하는 사랑밭의 홍보대사로 활동하게 된 배우 임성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에 온기와 사랑과 기쁨의 시간들, 행복을 막 채워가는 그 손길들 정말 다 잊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곳이라면 정말 손길이 닿을 수 있는 곳을 아주 더 지평을 넓혀갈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. 후원자분들 또 대상자님들 어, 그 손길이 필요한 많은 곳들을 구석구석 찾아다니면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